최근 들어 가계부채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이 늘고 있고 파산 회생 신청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채무자에 대한 사회적 인식은 돈을 안 갚는 사람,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죄인, 이런 인식이 대부분입니다. 학생운동을 하던 청년 백주선은 고시 공부를 하게 되고 그리고 파산 전문 변호사가 됐습니다. 채무자의 열악한 인권과 금융 소비자로서의 지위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는 백주선 변호사를 만났습니다. 무척이나 더운 여름날 저는 변호사들이 밀집해 있는 서울 서초동의 한 뒷골목을 찾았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과 지방검찰청, 대검찰청과 대법원들이 밀집해 있는 이곳 서초동은 당연히 변호사들이 모여들 수밖에 없는 곳입니다. 법무법인 상생입니다. 높이 산다? 잘 산다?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화면에 되게 크게 나오시는 것 같은데. 서울시 민생침해근절 민관대책협의회 의원, 서울금융복지상담센터 자문위원, 한국파산회생 변호사회 회장, 그리고 현재는 법률사무소 상생 대표 변호사입니다. 상생이라서 저는 서로 서로 상자 생해가지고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네. 아, 예. 아니시죠.
그래서 이제 파산 전문, 파산회생 전문 그래가지고 다 맞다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네요.
아, 네. 아, 윗상자 상생이 뭐 이제 법 기준 이런 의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요새는 어떠세요? 변호사 사무실 운영하시기가?
그 변호사 선배님 중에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변호사 하면 그 남부면천이라고 그 부자 되기는 어려워도 가난은 면한다 이런 말이 있는데 돈을 많이 잘 버는 변호사들도 많았겠지만 이제 그런데 크게 욕심을 안 내면 어, 그 밥 굶고 살진 않으니까 자기 뜻하는 바대로 살 수 있고 이제 부자 되려면 상당히 욕심내야 된다. <laughs> 이런 의미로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파산 이쪽을 지금 전문이시잖아요, 그렇죠?
아, 네네.
그걸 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뭐 처음부터 내가 이제 파산 회생 사건을 주로 하는 뭐 주로 한다거나 관심을 갖고 사는 변호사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것은 아니고요.
네.
사법연수원에서 도산법 연구라는 수업을 들었어요. 그 과목을 처음 들은 게 제가 이제 파산회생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된 첫 번째 계기가 됐고, 연수원 수료하고 나서 제가 이제 민변 참여연대 활동을 하게 됐는데, 거기서 이제 만난 선배님들이 서민금융, 채무자에 관한 채무자 운동, 그 다음에 파산회생 제도에 대한 법적인 제도 개선, 그 다음에 법원 실무 개선에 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분들하고 제가 되게 친하게 된 거예요. 그 선배 변호사님들 쫓아다니면서 배우고 뭐 익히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이제 파산회생과 관련된 일을 많이 하게 됐고 지금까지 이제 하게 된 거죠.
백 변호사는 학생운동을 열심히 한 후 민변에서 활동했습니다. 그리고 선배 변호사의 영향을 받아 파산회생 전문 변호사가 됐습니다.
본인이 당하고 있는 경우에는 되게 친숙한 언어일지 모르지만 일반 시청자들은 그게 뭘 의미하는지 그냥 피상적으로 알거든요.
네. 네, 네.
법적으로 파산하고 회생의 정의를 어떻게 내려야 됩니까?
정식 명칭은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이고, 이 법에 따라서 빚을 다 못 갚게 된 상황에 처한 개인 또는 기업은 이 절차를 통해서 자신의 채무를 줄이거나 감면받게 되는 건데요. 파산회생은 무엇이냐면 이 기울어간 기업이나 회생을 잘 되살리는 과정까지를 포함하는 것이고, 개인에게 파산이라는 것은 현재 자신의 소득이나 재산으로는 도저히 빚을 다 갚을 수 없는 상태인 경우에 그 상태를 확인하고 바로 면책해 주는 것이 파산 제도고요. 개인회생 제도는 현재 자기 재산으로 빚을 다 못 갚게 된 상태, 그것은 파산하고 동일한데 장래에 발생 가능한 소득이 있을 때 그 소득에서 일정하게 공제되는 그 생활비, 법원에서 인정하는 그 생활비만큼은 공제를 하고 나머지 돈으로 한 최장 5년까지 나눠 갚다가 그리고 또 이제 못 갚는 나머지 빚이 있을 때 그거를 면책해 주는 거, 그게 이제 개인회생 제도인 거죠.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파산이란 법인이나 개인이 채무를 변제할 수 없을 경우 법원이 절차에 따라 파산을 선고하고 채권자들에게 우선순위와 채권액에 따라 분배하는 것을 말합니다. 반면 회생이란 채무자가 일정한 소득이 있을 경우 3년에서 5년간 빚의 일부를 갚은 후 나머지는 면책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백주선 변호사 일과는 어려운 사람들의 어려운 이야기를 정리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파산과 회생을 법률적으로 다룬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런 일이 매일매일 반복되고 있습니다.
어떤 서류 검토하고 계신 거예요?
이거 동작구청에서 의뢰한 사건 다 이제 휴가 끝난 바로 재판이 있는데 한 번 더 검토를 해보고 있습니다.
혹시 어떤 사건인지.
이 사건은 그 청소년 이용 게임물에 대해서 경품을 제공했다는 혐의로 그 영업정지 35일이 나왔는데 그 게임장 주인이 좀 부당하다고 해서 그 처분을 다툰 건데, 제가 이번 사건은 동작구청을 대리해서 맡게 됐습니다.
백 변호사는 서울 동작구청과 성동구청의 고문 변호사도 맡고 있습니다.
변호사님,
네.
여기는 어쩐 일이세요?
오늘 성동구청에 법률 상담 있어서 왔습니다.
법률 상담은 언제부터 시작하신 건지.
제가 여기 구청에서 한 7년 고문했었는데요. 할 때부터, 처음 시작할 때부터 법률 상담했습니다.
주로 어떤 상담들이 많은가요?
되게 다양한데 임차 보증금 못 돌려받았는데 어떻게 하느냐부터 해서, 그리고 뭐 구청에 민원 넣은 게 있는데 어떻게 되느냐, 매우 다양하게 있고, 가끔은 뭐 외국인 분들도 와서 상담할 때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본인이 생활하면서 법적으로 불편한 것들에 대해서 물어보고 제가 이제 아는 한도에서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구청에서의 무료 법률 상담, 항상 서민들의 곁에 있습니다. 구청 주민들은 이 무료 법률 상담 시간을 기다린다고 합니다.
대금 지급
네.
소송을 하고 있는데 본인 도장은 없어요.
네.
이름 틀리고.
네.
그래서 그 사문서 위조죄를 일단
고소하셨어요? 고발하셨어요? 네.
고발하고 민사는 이제 대금 청구 소송이죠.
네. 민사의 내용은 뭐예요? 아, 대금 청구 소송을 하면서 이 문서의 명의를 함부로 썼기 때문에 그 사문서 위조다.
예, 명의를 사문서 위조죄는 우리가 이어서 이제 건설기계만 계약을 했는데 그 다른 이면 계약은 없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건설기계 계약하면서 제출했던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그걸 동의로 보는데 그 동의가 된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명시적이냐 묵시적이냐를 따지진 않아요. 즉 명시적으로 내 명의를 써도 좋다라고 하는 경우에도 그러면 사문서 위조는 안 되는 것이고, 명시적으로 말하진 않았지만 여러 정황과 그 당시 상황을 살펴봤을 때 그 명의를 쓰는데 동의했다고 보이면 그때도 사문서 위조죄는 안 되거든요. 양 당사자의 이제 처지에 따라서 법률 구성 달라지는데, 명의를 도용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내 명의를 쓰게 한 적도 없고, 그리고 쓰게 할 걸로 오해 살 만한 행동도 한 게 없다.
없고.
함부로 내 명의를 쓴 거다. 그러니까 사문서 위조죄로 처벌받아야 된다라고 주장할 수가 있고, 고소나 이제 고발할 수가 있는 거죠.
지금까지 몇 건 정도 하셨어요?
그 건수는 <laughs> 세보진 않았는데 상당수 몇백 건에서 1,000건까지는 제가 안 되는 것 같고요.
비밀인가요? 변호사 업무를 하시면서 가장 적은 금액하고 가장 많은 금액이 어느 정도 어느 정도가 돼요?
네. 제일 적은 금액은 한 1,500에서 2천만 원 정도이고, 많은 경우는 한 25억, 개인 경우에 25억.
아, 그 정도.
네네, 그건 이제 파산을 하는 건데, 사업을 하다가 지는 빚들이기 때문에 규모가 좀 크죠. 그런 경우에는 자기 본인 소득이 좀 있다고 하더라도 빚이 너무 크기 때문에 파산 절차에 들어가서 그 법원의 절차에 따라서 파산 확인하고 면책받고 이렇게 진행이 됐었죠.
지금 그 과정에서 변호사로서의 역할은 어떤 거세요?
우리나라 상황에서 여전히 그 채무자가 빚을 못 갚게 되었음에 불구하고 파산이나 회생 절차에 들어가는 것을 좋지 않게 보는 그런 인식이 있는데, 그 인식을 적어도 상담 온 채무자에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신속하게 이 지금의 그 지급 불능 상태, 빚을 다 못 갚을 상태를 법적으로 정리해줘서 사회적으로, 그다음 경제적으로 정상적인 생활을 두 번째 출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이제 변호사가 할 수 있는 일인 거죠.
지금 파산 회생 절차를 밟는 사람이 많아요?
통계적으로는 연간 한 15만 정도의 건이 법원에 접수가 되는데요. 그중에 한 5만 건이 개인 파산, 10만 건이 개인 회생, 이 정도 비율로 이제 접수가 되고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 악화로 60세 이상의 개인 파산과 회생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금융권 개인 회생 신청이 부쩍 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정도면 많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제가 생각하는 것만큼만 채무자를 위해서 잘 작동하지 못하고 좀 원활하지 못해서 파산회생 신청을 들어와야 될 사람들 못 들어온 사람이 많다고 저는 봐서 조금 더 늘어날 수 있고 늘어나야 된다. 그래야 이 빚의 문제, 큰 틀에서 보자면 가계부채 문제를 완화하는 하나의 기제도 되고 채무자 개인의 삶을 좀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이렇게 보는 거죠.
악의적으로 지금 파산 회생 제도를 이용하려는 사람도 있죠.
주로 이제 이런 경우 같아요. 기업을 운영하다가 자기가 기업 운영할 때 일부 소득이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아내 명의나 자녀 명의로 뒀는데 채무자 처지에서는 그건 좀 아껴두고 싶고 남겨두고 싶은 건데 요 이제 경계선이 약간 모호해서 이런 것들을 악용이냐 이렇게 볼지 약간 의문이긴 하되 채무자가 생존할 수 있는 최저의 어떤 재산이 좀 적어요. 다른 나라, 특히나 미국에 비해서는.
어느 정도 적습니까?
파산 절차를 통해서 빚 갚는 데 쓰지 않고 채무자가 보유해도 좋다라고 공식적으로 인정이 되는 게 압류가 되지 않는 가재도구 같은 거 하고 주거에 관해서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인정되는 소액임차 보증금, 네, 서울 기준으로 한 4,300만 원, 뭐 그 정도 하고 6개월간의 생활비 현금 900만 원 정도인데 당장 서울에서는 그 정도 수준으로는 생활하기가 어렵거든요.
5천만 원?
그래서 적어도 이 지역에 따른 좀 차이는 두어야 되는 거 아니냐. 서울에서 인정된 그 물가 수준에 비춰서 그 채무자에게 인정된 면제선을 좀 높일 필요가 있고, 그건 이제 법원도 많이 개선책을 의논하고 논의는 하고 있어요. 근데 아직 다 반영은 안 됐고, 현실적인 수준으로 면제재산 범위를 좀 넓혀줘야 이게 좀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죠.
지금 파산이나 회생을 이럴 때 일반 시민들이 변호사를 한테 가야 되겠다라고 보통 생각을 하나요?
네. 지금은 뭐 법률구조공단에서 무료로 지원을 받기도 하고 서울금융복지상담센터라든가 뭐 성남시 금융복지상담센터에서 무료로 지원해주기도 하기 때문에 다양한 또 창구도 있고, 그런데 그런 곳에서는 이제 지원해주는 대상이 한계가 있어서 그 지원 대상 안 되는 분들은 변호사들을 찾으려고 하고, 왜냐하면 본인 스스로 하기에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절차도 잘 모르니까 일정하게 이제 그 비용을 들여서라도 맡겨서 하는 것이 나은 면이 있는 거죠. 직장은요? 직장 주소.
개인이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에서 파산을 신청한다는 것은 쉬운 결정은 아닐 것입니다.
왜 물어보세요?
그러나 그 과정에서 변호사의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것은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엄격한 법과 힘든 서민 사이의 가교 역할을 서민 입장에서 해주는 것이 변호사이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돼요?
매출이랑 다 해서 뭐 한 몇천,
네, 네. 한 2, 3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월 소득이 어떻게 되는데요?
월 소득이 100, 150이요.
아, 150만. 150만 이자 100만 원 내면 뭐 생활 못 하네요. 빚이 이렇게 는데는 작자금 못 갚은 거랑 생활비 부족이네요.
네, 월급도 적고.
아직. 혹시 주거는 어때요? 월세인가요?
네.
이제 나이도 아직은 이제 많지 않고, 그 다음에 직장도 있고, 그 직장에서 본인 생활비를 일부 빼면 조금 이제 변제를 할 수 있는 여지가 조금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개인 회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세요.
그 개인회생을 이제 신청을 하면은 이제 계속 돈을 갚다가 혹시라도 몸이 아프거나 하면은 직장을 그만둘 수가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럴 때 또 못 갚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변제 계획대로 변제를 못하는 걸로 결론이 난다. 그럼 원칙은 개인회생 절차가 폐지되는 거예요. 법원에서 재량 면책 제도라는 게 있어서 이런 경우를 폐지시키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법원이 좀 심사를 해서 다 못 갚았지만, 즉 변제 계획안대로 다 이행을 못했지만 이런 경우에도 나머지 빚을 면책하게 해줄 건가 말 것인가 판단해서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면책해주는 게 좋겠다고 판단이 되면 면책을 해줘요. 그러니까 좀 불가피한 상황 때문에 빨리 졸업하게 되는 거죠. 이 파산회생 절차가.
돈을 빌려준 채권자는 엄청난 손해를 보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법으로 보호해줘야 될 이유가 있습니까?
네, 이 제도에 대해서 뭔가 문의를 하는 분들은 항상 이제 빼놓지 않고 하는 질문인데요.
네, 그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파산회생 제도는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인정되는 제도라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받을 수 있다고 당신이 평가해 봐서 받을 수 있다고 판단이 된다면 빌려주고, 그리고 그 채무자가 어떤 사정이 발생했던 못 갚게 됐다면 그런 파산 면책하는 거다. 그것을 감수하고 당신이 영리적 필요에 의해서 그 금융활동하는 거다. 돈 빌려주는 거다. 이것이 이제 사회적인 합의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적어도 한 세트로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
네, 예, 예.
빚을 잘 빌려주는 문화라면 파산 면책하는 것에 대해서도 문제 삼지 말아야 되고, 빚을 내지 않더라도 기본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곳이라면 그런 경우에는 파산이나 회생에 대해서 약간 엄격할 수 있겠죠.
채무자의 권리라는 말 자체가 합법적으로 그리고 윤리적으로 성립되는 거네, 그렇죠?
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채권자와 채무자는 대출이라는 그 국면에서의 관계 설정이지 이게 절대적인 관계 개념은 아니고.
일반 사람들이 그런 파산 회생의 케이스에 변호사를 선정을 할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선정하는 게 좋습니까?
네, 네.
정보 차원에서.
일단은 한국 파산회생 변호사의 소속이냐 아니냐 이걸 보는 게 <laughs> 한국 파산회생 변호사회 소속이 아니면 잘 못한다 이렇게 말씀드린 건 아니지만 여쭤보시니까 <laughs> 그리고 네, 변호사가 직접 좀 상담을 하고 이 사건을 관심을 가지고 진행하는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직접 만드신 거죠, 일단. 예, 예. 예, 하여튼. 예, 소속이고 또.
왜냐하면 이 파산회생은 다른 일반의 민사 형사 사건에 비해서는 절차나 내용이 상대적으로 이제 수월해서, 그리고 그 반면에 품 많이 드니까 변호사들이 직접 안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내가 의뢰하려고 하는 그 사무소도 그렇게 변호사가 직접 하고 중심이 돼서 이 사건을 챙기고 있는지, 채무자가 자기 상황을 잘 설명할 수 있고, 그다음 법률사무소가 그 설명한 내용들을 잘 정리해서 신청서라든가 법원에 반영할 수 있는.
직접 하는지. 보통 추심이라고 할 때 요새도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전에는 뭐 사채업자, 대부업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어떤 경우는 뭐 어깨들도 보내고 전화 걸어가지고 그 언어 폭력하고 뭐 이런 경우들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뭐 요새도 있긴 있을 것 같아요.
네. 예전보다는 줄었다고는 하더라도 그런 식의 아주 폭력적이고 아주 위법한 추심 행위가 없다고 볼 수는 없을 것이고, 그것보다는 요즘에는 사실은 뭐 법에 허용되긴 하지만 집요한 전화 아니면 불시의 방문 이런 것들이 채무자 입장에서는 곤혹스러운 것이고, 네네.
교묘하게.
그러니까 법이 허용되는 범위이다 하더라도 이 채무자의 어떤 일상적인 생활을 방해하는 방식으로 추심이 많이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바로 뭐 형사 고발한다 이런 건 어려워도 금융감독원에 민원 제기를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채무자 대리인 제도라는 게 있는데요.
그 채권의 공정한 추심에 관한 법률에서 도입한 제도인데, 채무자가 자신의 대리인으로 변호사를 선임하고 그 선임한 사실을 서면으로 채권 추심한 사람에게 통보를 하면 그 다음부터 채권 추심자는 채무자에게 직접 연락하거나 찾아오거나 뭔가 편지라든가 물건을 전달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어서, 다만 이 제도가 현재는 대부업자가 추심하는 경우로만 한정되고 있어요. 은행이나 신용카드 회사나 캐피탈사가 채권 추심을 할 때는 채무자에게 이 채무자 대리인이 선임돼 있던 돼 있지 않던 바로 직접 연락하거나 찾아올 수 있도록 돼 있어서 좀 이제 굉장히 이제 한계가 있는 거죠.
백 변호사는 한국 파산회생 변호사회를 만들어 점점 늘어나고 있는 파산회생 업무를 좀 더 전문적으로 다루고 법과 규칙 등 이와 관련된 일들을 조직적으로 협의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국 파산회생 변호사회 월례회 모임인데요. 우리 파산회생 변호사회를 알리는 홈페이지도 만들고 채무자를 좀 직접적으로 도와줄 수 있고 활용할 수 있는 그 홈페이지도 이제 같이 만들려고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 파산회생 변호사회는 작년에 만들어졌고요. 채무자들의 기본적인 인권도 옹호하고 파산회생 제도의 개선을 위해서도 이를테면 이제 필요한 법 개정 운동도 하고, 그리고 법원 실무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고, 그리고 변호사들끼리 더 나은 이 파산회생 제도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의견도 교류하는, 기본적으로 이원화가 맞겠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파산회생 제도를 잘 소개도 하고 구체적으로 상담을 원하는 분들을 응대하는.
한국 파산회생 변호사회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면서 회원 변호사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떤 일 같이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일단 파산회생 변호사회에서 같이 저는 사업이사 맡고 있고요. 그 백주선 회장님 모시고 같이 일하고 있고 되게 열정이 넘치시고요. 항상 옆에서 봬도 일단 주어진 일과 그리고 뭐 가정생활도 그렇고 그러니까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하시는 변호사님인 것 같습니다.
이전에는 채무자 이렇게 하면 뭔가 죄인 같은 느낌, 그 다음에 뭔가 사회적으로 지탄을 받아야 될 뭐 그런 느낌, 돈 빌려고 왜 안 갚냐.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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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좀 많이 생각이 저도 바뀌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한국 파산회생 변호사회를 만드셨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만드신 이유는 혼자서 싸우기는 벅차고 제도적으로 뭐 보완해야 될 게 많습니까?
이 파산회생 제도가 더욱 그 본래 취지에 맞게 잘 작동하도록 미진한 법제도도 개선하고 법원의 실무도 개선하는 활동을 할 거고, 의뢰인에게도 신뢰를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법원도 신뢰할 수 있는 파산회생 사건 수행 이런 걸 목적으로 하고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이걸 통해서 저도 저지만 우리 이제 그 새롭게 이 변호사가 되는 젊은 변호사들이 이 나름의 어떤 사명감과 어떤 보람을 느끼면서 파산회생 영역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그 판을 좀 만들어주고도 싶어서 파산회생 변호사회라는 것을 작년 이제 8월에 만들게 됐습니다.
유일한 취미가 스킨스쿠버를 하면서요. 육지가 싫으세요? 아니면 물속에 들어가고 싶으신가요?
제 아들이 다니는 태권도의 관장님이 이 스킨스쿠버 또 강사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런저런 얘기 나오다가 혹시 이거 배워볼 생각 있냐? 저도 그럼 그런 식의 취미도 하나 가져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 관장님한테 배워서 하게 된 거죠.
백주선 변호사의 유일한 취미는 스킨스쿠버. 육지에서 느끼는 스트레스가 모든 것이 느리게 변화하는 물속에서는 서서히 사라짐을 느낀다고 합니다.
얼마 만에 스킨스쿠버 하시는 거예요?
작년 여름에 한번 오고 1년 만에 왔더니 아유, 약간 어색하네요.
수영을 못해도 스킨스쿠버를 할 수 있나요?
그럼요. 이 수영을 못하는 사람들 위해서 부력이 있는 옷을 입고 물속에서 자연스럽게 행동할 수 있는 장비를 착용하고 하는 것이라 수영을 전혀 못해도 이 스킨스쿠버는 할 수가 있습니다.
스킨스쿠버가 어떤 점이 좋은가요? 하면?
스킨스쿠버는 <clears throat> 우선 수중 생물들을 보면서 물속에서 자유를 느낄 수 있고 아주 고급지고 아주 행복한 레저 스포츠입니다.
좋은 변호사라는 게 어떤 변호사를 우리가 흔히 좋은 변호사라고 할까요?
좋은 변호사는 그 의뢰인의 입장에서 잘 싸워주는, 파산회생 절차에서 그런 경우가 이제 많이 있는데, 파산 관재인이나 법원이 보기에는 도무지 이제 빚을 못 갚거나 못 갚겠다고 하는 게 뭐 이해가 안 된다는 식으로 볼 때도 있고, 그런 경우에 그 적극적으로 그 채무자의 상황, 의뢰인의 상황과 그 경위들을 설명해서 법원에서 채무자에게 유리한 결정이 나오도록 하는 게 필요한 거죠.
멋진 꿈이 있으세요? 앞으로 뭐가 되고 싶다, 어떻게 살고 싶다.
개인적으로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데, 그 좋은 사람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시비를 가리기보다는 사람을 더 깊게 이해하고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려서 항상 마음이 좀 편안하고 사랑이 충만한.
네. 마지막으로요, 그 가계부채나 또 뭐 은퇴 후에 사업이 잘 안 돼서 그런 고통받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희망의 메시지를 포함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게 좋다는 거를 저희 카메라 보고 한 말씀만 좀 해주십시오.
지금 빚이 많아서 빚을 다 갚지 못할 상태에 있는 분들은 신속하게 파산회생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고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법률사무소에서도 상담을 할 수가 있고, 요즘은 법률구조공단 그리고 가까운 시군구 법률상담센터에서도 상담을 해주고 있고요. 한 가지 이제 당부드리고 싶은 경우는 빚을 갚다 갚다가 도저히 못 갚을 상태에서 이 파산회생 절차를 찾으면 오히려 이 절차를 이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자를 갚기가 좀 버겁다라는 느낌이 들 때 이 상담을 하셔야 실질적으로 이 파산회생 절차를 통해서 빚에서 해방이 되고 사회경제적으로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버티고 버티다가 기력이 다 쇠한 다음에 오시지 말고 빚을 다 갚지 못할 어떤 조짐이 보일 때 그때 상담을 받는 것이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파산회생 문제를 집중적으로 고민하기 위해서 한국 파산회생 전문 변호사회를 구성하고 잘 작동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는 백주선 변호사. 그는 법원도 신뢰하고 소비자도 신뢰할 수 있는 단체로 만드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하루빨리 가계부채로 고통을 받는 사람이 줄어들고 같이 잘 살 수 있는 사회가 되기를 저도 기대해 봅니다.